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구일 금요일, 퇴근 시간으로 한창 붐비는 오사카 메트로 미도스지선 신오사카역 플랫폼입니다. 지금부터 신칸센을 타고 시즈오카현 신후지역까지 이동할 건데요. 맨날 타는 것만 타면 재미없잖아요. 오늘은 특별히 신칸센 그린샤를 타고 이동해 볼 겁니다. 그린샤가 뭐냐면 제이알 열차의 특실입니다. 항상 비싸서 손가락 빨면서 쳐다보기만 했는데 드디어 오늘 타보게 되는군요. 제이알 신오사카역에 도착하였습니다. 금요일 저녁 시간이라 개찰구 앞은 유동인구가 제법 돼 보이네요. 출장으로 자주 지나치는 신오사카역이지만 오늘은 내 돈 주고 타는 거라 감회가 새롭습니다. 더구나 난생 처음 타보는 신칸센 그린샤라서 잔뜩 기대감이 부풀어 올라있는 상태입니다. 탑승시간 오 분도 안 남았는데 이렇게 여유를 부리고 앉았네요. 발차 직전 승차하는 걸로 유명한 일본의 유명 뭐 절대 유튜버 따라하는 것도 아니고 말이죠. 여유롭게 개찰구를 통과합니다. 아무리 시간이 없다고 해도 처음 영접하는 신칸센 그린샤인데 아무 준비도 없이 타면 예의가 아니죠. 에키벤을 사서 승차하도록 하겠습니다. 종류가 너무 많아 고민하다가 천백 엔짜리 소고기 덮밥 에키벤을 골랐습니다. 그리고 발차 십 초 전 무사히 열차에 다이빙할 수 있었습니다. 진심 에키벤 계산줄이 길어서 못하는 줄 알았습니다. 덕분에 열차 소개와 외관 모습을 영상으로 못 담아서 시간을 살짝 뒤로 돌려서 한 시간 후로 가보겠습니다.
음, 분명 나고야역 같이 생겼지만 이건 기분 탓인 거야. 와, 판급이는 고다마 칠백오십이 도쿄행 열차에 탄 거구나. 와, 열차는 맨날 보는 엔칠백에이구나. 이제는 질리지도 않냐? 열차에 탑승을 했는데 아, 여기 일반실이구나. 판급이는 오늘 그린샤에 탔다는데 일반실은 좁아서 어떻게 탄다냐. 서민 체험해야지.
어, 잠깐 미래를 보고 온 것 같습니다. 방금 신오사카역 출발했는데 무슨 문제라도 있었나요? 자자, 제가 예약해둔 그린샤로 빨리 가봅시다. 그린샤를 상징하는 저 네잎클로버 마크. 크... 그린샤의 모습입니다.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게 좌석 배열. 일반실은 이 곱하기 삼의 좌석 배열이지만 그린샤는 좌석 하나가 빠진 이 곱하기 이로 그만큼 좌석이 더 넓습니다. 바닥도 카페트에 전체적으로 갈색 톤이어서 고급감을 주며 조명도 창가 쪽에 간접 조명이 추가되어 따뜻한 느낌이라 전체적으로 상당히 아늑한 분위기의 객실입니다. 좌석에 앉아보겠습니다. 좌석이 무슨 소파 마냥 상당히 넓으며 푹신합니다. 앉는 순간 이미 승차권 뽕 뽑았습니다. 앞뒤 좌석 간격도 상당히 넓군요. 일반실 좌석과 다르게 의자의 두께도 상당히 두꺼워서 착좌감도 발군입니다. 구형 새마을호 좌석을 가뿐히 능가합니다. 승객도 얼마 없어서 상당히 정숙한 차내입니다. 팔받침대입니다.
이거를 신발 벗고 써야 하는지 신어도 되는지 한참 고민하다가 그냥 신발 신은 채로 섰네요. 이 발 받침대가 또 다른 특급 열차와 비교해서 뛰어난 것 같습니다. 평면으로 되어 있어서 팔 닿는 면적 전체를 커버해줄 뿐만 아니라 옆에 달린 레버로 높낮이 조절도 가능하기 때문이죠. 또 이렇게 펼쳐질 수 있어서 딱히 종아리 받침대 없어도 충분히 다리를 편안하게 할 수 있었습니다. 비싼 돈 내고 그린샤에 탑승한 보람이 있습니다. 옆좌석 그리고 건너편 좌석에도 사람이 없어서 편하게 촬영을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다음은 테이블을 펴보겠습니다. 항공기처럼 앞좌석에 붙어있어 레버를 돌려 펼치는 형식의 테이블이네요. 앞좌석과의 간격이 넓다 보니 테이블을 한 번 더 끌어와야 알맞게 좁혀집니다. 이제 맛있는 식사시간. 아까 사온 천백 엔짜리 소고기 에키벤 도시락을 까보겠습니다. 저 이외에도 그린샤 승객들 대부분이 신오사카역을 출발하고 바로 에키벤과 캔맥주를 떠서 먹기 시작하더군요. 먹으려는데 갑자기 교토역 도착 안내 방송이 나오네요. 철덕이라 반사적으로 카메라를 안내 표시기에 갖다 대버립니다.
We will soon make a brief stop at Kyoto.
누님의 고급진 연구 시간 내 방송을 들으며 열차 여행 기분 뿜뿜하며 에키벤을 흡입합니다. 열차는 교토역에 진입합니다. 승강장에 진입함과 동시에 반대쪽 승강장에서는 도쿄행 히카리가 도망가듯 역을 빠져나갑니다. 사실 저거 탔으면 시즈오카까지 한 시간 먼저 도착하게 됩니다. 근데 철덕된 신분으로서 일 분이라도 더 오래 열차에 있기 위해 모든 역에 정차하고 오래 걸리는 고다마 열차에 타지 않을 수 없지 말입니다. 거기에 가격도 훨씬 싸 교토역에 이 분간 정차 후 발차합니다. 이십여 분을 달리면 시가현 마이바라역에 도착하게 됩니다. 고다마 열차를 일반실로 타면 매번 정차역마다 지루해서 견딜 수 없었습니다만은 그린샤에 탑승하고 나니 지루는커녕 열차에 머무는 일 분 일 초가 아주 좋아 죽습니다. 항상 그린샤만 타고 다니는 부장급 임원이나 유명 모 철도 유튜버의 심정을 잠시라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팔걸이에 숨어있는 테이블입니다. 기본적으로 아까 앞좌석에 달린 테이블을 합쳐서 간단한 음료나 핸드폰 등을 놓을 수 있네요. 좌석 왼쪽 팔걸이에는 버튼이 두 개 달려 있었습니다. 역시 그린샤답게 좌석에만 해도 편의 기능이 참 많네요. 좌석에 열선이 깔려 있어서 따뜻하게 해주는 버튼과 독서등 버튼입니다. 독서등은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뒤에서 비춰줍니다. 콘센트는 기본적으로 달려 있습니다. 주로 비즈니스 승객 중에서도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이용하는 객실이다 보니 좌석 자체가 업무 공간이 될 수 있도록 편의 기능이 갖춰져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 구매한 승차권입니다. 운임과 그린샤 특급권 합쳐서 만 사백팔십 엔이라는 말도 안 되는 가격에 구매하였습니다. 일반실 자유석 가격보다 싼 가격인데요. 스마트 이엑스라는 신칸센 예약 어플을 통해 일주일 전에 특가로 예약을 하였기 때문에 이렇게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합니다. 이거 정가대로 타면 만 칠천 원입니다. 열차는 이윽고 나고야에 도착을 합니다.
Ladies and gentlemen, we will soon make a Brief stop at Nagoya.
나고야에서는 무려 육 분간 정차를 하기 때문에 잠깐 밖에 나가서 바람을 쐬도록 하겠습니다. 감속 중이라 열차가 흔들리고 있는 상태에서 이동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영상이 거의 흔들리지 않네요. 짐벌 카메라로 바꾸길 참 잘한 것 같습니다. 다음에 기회가 되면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죠. 일반실 칸과는 다르게 복도와 출입문 쪽 인테리어도 따뜻한 나무색 계통의 디자인이라 확실히 차별을 둔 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열차는 일본에서도 세 번째로 큰 도시 나고야에 도착합니다. 오사카를 출발하고 도중 모든 역에 정차하여 한 시간여 만에 도착합니다. 긴테츠 특급을 이용해서 두 시간이 넘는다는 걸 생각하면 신칸센이 얼마나 빠른지 실감이 납니다. 아까 타임워프를 해버린 탓에 승강장에서의 기억이 전부 사라져버리고 정신이 들었을 땐 저는 이미 자리로 돌아와 있었습니다. 반대편에서는 또 다른 엔칠백 에이 열차가 영업을 마치고 승강장에 진입해 있었습니다. 반대편도 그린샤네요. 딱 봐도 좌석 진짜 편해 보이고 넓어 보이네요. 열차는 나고야역을 빠져나갑니다. 저 멀리 글로벌 게이트 타워가 보이네요. 여덟 시가 넘었음에도 야근하시는 사장님들께 명복을. 열차도 웬만큼 둘러봤겠다. 밥도 먹었겠다. 좌석을 레버로 젖힌 다음 레드선. 승무원 누나의 달콤한 안내방송을 들으며 평일 동안 못한 숙면을 잠시 취합니다.
카메라로 찍고 있는 나를 찍는 카메라를 찍고 있는 나를 또 찍고 있는 카메라를 계속 찍고 있는 내 카메라를 찍는 나를 계속 카메라로 찍고 있음.
모든 역에 정차하는 고다마호이지만 이렇게 달릴 땐 또 최대한 속도를 내서 달립니다. 이렇게 빠른 속도로 지나가는 밤의 차창 풍경을 보며 살짝 일상에서 벗어난 좌석에 앉아있으니 절뚝 입장으로서는 사실 천국에 온 거나 다름없네요. 화장실을 둘러보도록 하죠. 아쉽게도, 대단히 아쉽게도 비데는 달려있지 않았습니다. 대신 변기에 열선이 설치되어 있어서 따뜻했습니다. 화장실을 나와서 세면대로 왔습니다. 화장실이나 세면대는 그린샤 칸이라고 뭐 대단히 특별하거나 그런 건 없었습니다. 한국 같은 경우는 케이티엑스 특실 타면 생수랑 과자 주던데 화장실 투어를 하던 중에 아이치현의 최동단 도요하시역에 도착합니다. 오늘도 열일하시는 차장님, 절도회사로 천직이나 해볼까요? 인구 삼십칠만 명의 관문역답게 속다령 히카리호도 정차하는 나름 큰 규모의 역입니다. 옆에는 재래선인 도카이도 본선의 선로들이 펼쳐져 있네요. 도요하시역은 좀 특이한 게 다른 역처럼 고가에 있지 않고 지상에 신칸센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선로를 기준으로 시내의 남북 단절이 시의 과제라고 하네요. 열차로 들어가서 다시 객실로 돌아갑니다. 나고야 이후부터는 그린샤 이용 승객들도 많이 내린 상태라 탑승률이 절반도 안 되네요. 저야 뭐 촬영할 때 편하고 아주 thank you입니다. 시즈오카현에 접어들고 첫 번째 정차역인 하마마츠역입니다.
아, 저 키보드 소리. 오는 내내 타이핑 소리 때문에 계속 신경 쓰였습니다. 커버라도 좀 씌우고 치던지. 차창의 커튼입니다. 롤 스크린이라고도 하죠. 신칸센은 창가 좌석당 하나의 창문을 즐길 수 있고 창문의 크기도 커서 창밖 풍경 감상하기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커튼 문양도 아주 고급스럽네요.
まもなく新富士です。
열차는 카키가와 시즈오카를 지나 저의 목적지 신후지역에 도착을 합니다.
お 出口は左側です。新富士を出ますと、次 は三島に停まります。
도착 안내 방송이 나오네요.
We're stopping at Shinfuji Station. The doors on the left side will open.
아쉬움을 뒤로한 채 그린샤 좌석과 이별을 합니다. 언제 다시 그린샤를 타보게 될까요? 뭐 또 곧 타게 되겠죠. 짐을 모두 챙긴 후 열차에서 내릴 준비를 합니다. 신후지역 승강장에 진입을 합니다. 신오사카를 출발한 지 약 두 시간 사십 분, 열차는 신후지역에 정시 도착하였습니다. 최속달 열차인 노조미호를 타면 오사카에서 도쿄까지 두 시간 반이면 가는데 저는 그보다 더 짧은 거리를 더 많은 시간을 들여서 이동하였습니다. 뭐 그린샤를 그만큼 더 만끽했으니 저는 이쪽이 더 좋네요. 제가 타고 온 이 코다마 열차는 앞으로 한 시간을 더 달려 종착역인 도쿄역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린샤를 두 시간 사십여 분 타본 감상은 돈값 한다였습니다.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는 편한 좌석에 앞, 뒤, 옆 사람 신경 쓸 필요 없을 정도의 넓은 좌석 간격, 나무색의 따뜻한 인테리어로 피곤하지 않은 분위기, 항상 혼잡도가 낮기 때문에 조용하게 여행을 즐길 수 있는 분위기. 아씨, 그 키보드 소리 확 모든 면에서 상당히 만족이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이제 남은 건 그랑클래스 좌석인가요? 보너스 받으면 도전해보겠습니다. 암튼 이렇게 무사히 신후지역에 도착해서 역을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신후지역은 외곽 쪽에 있기 때문에 주변에 이렇다 할 시설들은 많이 없습니다. 버스도 자주 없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동할 땐 자가용을 이용하는 게 가장 편한 방법이죠. 오늘은 그토록 고대하던 신칸센 그린샤에 타보았다는 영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